탑의 어느 한 장소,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웅성대는데요. 이곳에 갑자기 나타난 고양이 유랑상인, 방울토마토를 판다면서 사람들에게 홍보하는데요. 그저 흔한 과일을 보고는 사람들은 흥미가 떨어져 가는데 유랑상인은 흔한 과일이 아니라고 설명하는데요. 정말로 특별한 효과가 붙어있는 아이템이었죠. 무려 지방을 10g이나 줄여주는 특별한 효과. 이것을 본 사람들은 닥치는 대로 방울토마토를 구매하는데요. 사람들은 도대체 이걸 만든 사람이 누구냐고 묻기 시작합니다. 한편 한 동굴에 농장이 지어져 있고 그곳에서 토마토를 수확하고 있는 인간과 토끼의 모습. 우리의 주인공 박세준은 토마토를 으깨 주스를 만들고 꿀벌은 거기에 꿀까지 짜내주는데요. 그렇게 달달한 토마토 음료를 마시는 토끼와 세준. 그런 세준에게 뛰어서 돌아오는 고양이의 모습. 고양이는 오자마자 세준에게 안기는데요. 알고 보니 아까 토마토를 팔던 유랑상인이었네요. 세준은 돌에다가 발을 정자를 새기고 있는데 이곳에 온 지 벌써 150일이나 지났다고 합니다. 세준은 왜 이곳에서 농사를 짓고 있는 걸까요? 10년 전 서울, 갑자기 강남에 나타난 엄청난 높이의 탑. 한국뿐 아니라 전 세계에 생겨난 미지의 탑은 엄청난 강도에 무려 높이가 1000m에 육박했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사람들이 탑에서 나오기 시작했고 그 사람들을 통해 많은 사실을 알게 되기 시작한 전 세계. 탑에 들어가면 각성을 하고 직업을 얻게 되며 높은 확률로 티켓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인데 각성자가 아닌 사람은 티켓이 있어야만 탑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몬스터가 많은 무시무시한 공간이었던 탑. 하지만 엄청난 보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기회의 땅이 되어버렸죠. 서울에 살고 있는 우리의 주인공 세준. 장을 보고 집으로 향하는 그의 앞에 무언가가 생기는데 바로 탑으로 사람을 빨아들이는 vanishing 현상이었고 세준은 드디어 1억 천금의 기회를 얻었다고 생각하는 찰나 vanishing 구멍은 아무 일 없이 닫혀져 가는데요. 이 기회를 놓치기 싫었던 세준은 구멍 속으로 몸을 던지게 됩니다. 그렇게 몸을 던진 세준은 어디론가에 도착하는데 탑의 1층에 도착했다고 생각하고 설레어하는 세준. 하지만 자신이 듣던 탑의 1층과는 조금 다른 공간에 도착했는데 마치 동굴과도 같은 곳에 갇혀버리고 말았습니다. 배가 고파진 세준은 자신이 가져온 장바구니를 보는데 고구마와 파 그리고 방울토마토와 사과가 있었죠. 허기짐을 못 참고 사과부터 먹어버리는 세준. 거기에 고구마까지 그냥 씹어먹기 시작하는데 그리고는 냅다 바위 위에 누워버리는데요. 남은 식량으로 며칠이나 버틸 수 있을지 고민하는데 그러던 중 먹고 남은 사과씨앗이 눈에 띄고 아무 생각 없이 사과씨를 땅에다가 심어보는데요. 가지고 있던 파들도 손질해서 땅에 심고 물을 줍니다. 그때 세준에게 들리는 몬스터의 포효 소리. 하늘을 보니 일식 현상인 blue moon 현상이 일어나고 있었고 몬스터의 포효 소리를 들으며 몸에 힘이 빠지는 세준. 하늘에는 갑자기 검은 용이 날아다니기 시작하는데 그렇게 용을 보고는 쓰러지고 마는 세준입니다.
아침 6시를 알리는 핸드폰 알람에 잠을 깬 세준. 쓰러지고 이틀 동안이나 잠에 들어 있었는데요. 무의식적으로 무언가에 기대앉는 세준인데 그것은 바로 자신이 이틀 전에 심었던 대파였던 것. 심지어 다른 작물들도 새싹이 나기 시작했는데요. 일조권을 위해 높게 자란 대파들을 잘라주기 시작합니다. 일을 마치고는 앉아서 방울토마토를 먹어주는데 이틀 전 블루문 때를 생각하는 세준입니다. 탑이 생긴 지 10년, 최근에 한 길드가 37층을 뚫어냈는데 여러가지 정보가 풀린 지금 검은 용은 찾아볼 수도 없었죠. 어쩌면 탑의 상층부에 조난된 것이라고 생각하는 세준입니다. 그때 세준의 눈앞에 나타난 자그마한 생명체. 토끼는 갑자기 점프해서 세준이 있는 곳으로 뛰어내리는데 그리고는 뻔뻔하게 대파 쪽으로 걸어가는 토끼. 배가 고파서 대파가 먹고 싶었던 것 같네요. 세준이 준 대파를 야무지게 먹고 있는 토끼. 대파는 그새 또 자라서 또 잘라줘야겠는데요. 그때 대파를 먹던 토끼가 어딘가를 쳐다보는데 토끼가 온 곳에서 또 한 마리가 세준의 앞으로 나오고 귀여운 토끼 부부가 동굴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토끼 부부는 세준에게 동굴에서 함께 살게 해달라고 하고 간절한 얼굴의 토끼 부부를 외면할 수 없었던 세준. 결국 심쿵어택을 당하게 된 세준은 공짜는 없다며 농사일을 도와준다면 생각해보겠다고 하죠. 그렇게 토끼 부부는 세준의 농사일을 도와주게 되었는데요. 자신들의 스킬로 농사기구를 소환하는 토끼들. 물뿌리개와 가위나 삽 같은 농기구들을 사용하네요. 그렇게 대파 손질을 깔끔하게 맞춰놓은 토끼들. 일을 마치고는 갑자기 한쪽 땅을 파기 시작하는데요. 자신들의 토끼 굴을 지어놓은 것이었네요. 그렇게 남편 토끼를 끌고 들어가는 아내 토끼입니다. 세준도 토끼들을 보낸 뒤 자리에 눕기 시작하는데 자리에 불이 붙은지도 모른 채 누워서 뒹구는 세준. 알고 보니 물통에 빛이 모여서 파에 불이 붙은 것인데요. 불은 생존의 필수 요소. 불씨를 살려 불을 피우려는 세준입니다. 토끼들도 발벗고 나서서 같이 불을 피우고 그렇게 작은 불씨를 살려내는 동굴 가족들입니다. 피워낸 모닥불에 파를 굽기 시작하는 세준인데요. 잘 구워진 파를 입에다 넣어보는데 맨날 먹던 생파와 방울토마토와는 차원이 다른 맛을 느낍니다. 그렇게 파를 미친듯이 굽기 시작하는 세준. 토끼들도 구운 파를 먹고는 눈이 반짝이네요. 그렇게 며칠 만에 따뜻한 음식을 먹게 된 세준입니다. 본격적으로 동굴에서의 삶을 시작하는 세준. 마른 파로 횃불을 만들기까지 하는데요. 어두운 동굴의 호수에 횃불을 설치하려고 합니다. 그때 횃불을 보고 세준에게 달려드는 물고기. 즉시 불에 구워지는 신세가 되어버리는데요. 그렇게 동굴의 삶에 익숙해지던 중 다시 블루문이 찾아오고 블루문의 주기가 30일이라는 걸 알게 되었는데 배터리가 다 닳게 되자 동굴에 날짜를 적기 시작합니다. 거기에 토끼들과 일과 시간을 맞추어 살기 시작하죠. 다음날 남편 토끼가 출근을 시작하는데요. 토끼굴에서 튀어나오는 귀여운 새끼 토끼들. 그렇게 삼촌의 삶을 시작하게 된 세준입니다. 아기 토끼들과 함께 밭으로 가 농사일을 하는데 드디어 방울토마토 열매가 생기기 시작했는데요. 기나긴 고생 끝에 얻은 첫 열매라 매우 기뻐하는 세준입니다.
그렇게 다시 찾아오는 블루문을 대비하는 세준. 토끼들도 굴으로 들어가 블루문을 대비하는데 한쪽에 웅크려 앉아 어둡고 추운 블루문을 견디는 세준입니다. 그때 쿵 하는 소리가 크게 들려오고 동굴의 밖에서 엄청나게 큰 그림자가 드리우는데 몬스터가 발견하기 전에 동굴의 깊숙한 곳으로 이동하려는 세준. 하지만 이동하면서 가방이 열려 내용물이 떨어지게 되고 그 소리를 들은 몬스터가 동굴 안에서 세준을 발견하게 됩니다. 한참이 지나고 쓰러진 세준을 깨우는 토끼들. 다행히 큰일 없이 블루문이 지나갔던 것 같은데요. 몬스터에게 죽을 뻔했다는 사실을 몸소 느끼는 세준입니다. 일단 살기 위해 밥이라도 잘 챙겨 먹기 시작하는데 그때 맺혔던 방울토마토 열매가 조금 이상한데요. 파랗게 변한 토마토를 따자 시스템 창이 열리고 탑의 관리인이 세준을 바라보고 있다고 하는데 세준이 여기에 온 것이 관리인의 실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는 고민하다가 세준을 각성시켜주는데 그렇게 세준은 탑에 들어오고 처음으로 직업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기대를 저버리고 정해진 직업은 바로 탑 농부. 세준은 맘에 안 드는 직업에 절규하고 마는데요. 그리고는 자신이 수확한 방울토마토를 던져버리려 하는데 그 순간 농사를 도와준 토끼 가족들이 눈에 밟히고 이 또한 운명이라고 생각하며 받아들이기로 합니다. 그렇게 첫 수확한 방울토마토를 살펴보는 세준인데 블루문의 기운을 담아 능력치를 얻게 된 것이었죠. 미약하지만 스탯을 올려주는 과일에 세준은 어리둥절해하고 그런 세준에게 열매를 바치라고 하는 탑의 관리인. 죽기 싫었던 세준은 열매를 바칠 수밖에 없네요. 관리인은 미안했던지 퀘스트 완료 보상을 주는데요. 직업 스킬인 씨 뿌리기를 얻게 되는 세준. 자신의 직업인 농부가 다시금 미워지는 순간입니다. 아무튼 직업을 얻고 나서부터는 조금씩 경험치를 얻게 되었는데 물고기를 잡다 보니 어느새 2레벨이 되었죠. 그리고 드디어 찾아온 열매의 수확의 날. 눈물과 땀으로 키운 방울토마토의 첫 수확날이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방울토마토를 수확하면서 경험치를 얻는 세준. 이번에도 방울토마토에는 특별한 능력치가 들어있네요. 반면에 덜 익은 열매를 땄을 때는 다른 능력치가 들어가지는 않는 모습. 그렇게 한참을 수확하고는 맛을 보려고 하는데요. 같이 농사를 도와준 토끼 가족들과 방울토마토를 시식하고 지난 힘든 날들을 회상하면서 눈물을 흘리는 세준입니다. 토끼 가족들은 수확한 방울토마토들을 저장하고 간만에 세준은 일찍 눈을 붙이기로 하는데요. 세준이 자는 사이 세준에게 뜨는 시스템 창. 애써 무시하기에는 알림음이 너무 크게 울려대는데요. 그렇게 수확한 토마토들을 또 뜯기는 세준. 보상으로 받는 건 고작 수확하기라는 직업 스킬. 수확하기에 대체 왜 스킬이 필요하냐고 생각하는 세준인데 열매를 최적의 상태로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는데 생각보다도 쓸모가 꽤 있는 스킬이었네요. 그때 다시 열매를 바치라고 하는 관리인인데 지금까지의 열마 양이 안 됐으니 선뜻 바치는 세준이었죠. 하지만 날이 갈수록 점점 관리인의 요구는 커져만 가고 이제는 더 이상 인내심으로도 참을 수 없는 사이즈가 되고 말죠.
그렇게 세준은 처음으로 관리인에게 저항하게 됩니다. 동굴에서의 삶을 살면서 처음 있는 일이었죠. 관리인에게 화를 내면서 항의하는 세준의 모습. 관리인은 자신은 알 바 아니라고 하면서 빨리 바치라는데 세준의 이성의 끈이 뚝 하고 끊어지게 됩니다. 난 모르겠다 생각하며 시스템 창을 애써 무시하는 세준. 거절하면 죽일 수도 있다고 하는데도 무시하는데 자신이 피땀 흘려 만든 노력을 인정해주지 않는 모습에 악덕 고용주라고 말해버리는 세준입니다. 그 말을 들은 관리인은 충격에 빠지게 되는데요. 세준은 자신을 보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는 약을 올리고 관리자는 빡쳐서 빨리 토마토를 내놓으라고 하네요. 그제서야 세준은 토마토를 바치는 모습입니다. 미안하다고 말하려는 관리인을 보고 씩 웃는 세준. 생각보다 단순한 녀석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시간은 흐르고 네 번째 블루문의 날. 이번에도 세준은 과일을 먹으며 블루문을 대비하는데요. 블루문의 힘을 받는 방울토마토 나무. 눈앞에서 열매 하나에 기운이 들어가는 걸 보게 되는데 순식간에 열매가 파란색의 블루문 열매로 바뀌어 버립니다. 그 광경을 눈으로 목격한 세준. 참지 못하고 열매를 살펴보러 밭으로 뛰어가는데요. 방울토마토뿐만 아니라 고구마까지 블루문의 힘을 머금게 되었죠. 그걸 보고 있던 관리인은 열매를 바치라고 난리인데 세준은 블루문 열매 대신 모아놨던 방울토마토를 줘버리죠. 관리인이 투덜대지만 다음에 주겠다며 그냥 무시해버립니다. 그리고는 블루문 토마토를 그냥 삼켜버리는데요. 고구마는 파에 싸서 불에 굽기 시작하는 세준입니다. 그렇게 블루문이 끝나고 해가 뜨기 시작하는데 숨어있던 토끼 가족들이 세준에게 모여들고 세준은 자신이 수확한 첫 군고구마를 토끼 가족에게 주려고 하는데 토끼 가족들을 막아서는 남편 토끼의 모습. 첫 수확물이니 세준에게 양보한다는 감동적인 모습입니다. 그렇게 자신이 만든 군고구마를 시식하는 세준인데요. 너무 뜨거워서 그만 뱉어버리고 맙니다. 세준이 먹던 군고구마는 땅에 떨어져 버리고 말고 순간적으로 냅다 군고구마 조각들을 가져가 버리는 아기 토끼들. 남편 토끼는 그저 눈물과 군침만 흘릴 수밖에 없네요. 그렇게 첫 고구마 수확을 성공적으로 마친 세준입니다. 한편 앞으로의 고구마 수확을 위해 특명을 내리는 세준인데 간식으로 먹는 고구마 순을 이제 먹지 말라고 합니다. 그 말을 듣고 충격에 빠지는 아기 토끼들인데요. 제발 고구마 순을 달라고 매달려보는 모습이네요. 세준은 고구마 순을 심으면 다른 간식을 주겠다고 하고 그렇게 아기 토끼들은 각자 고구마 순을 심기 시작하네요. 동굴 농장은 점점 수확의 양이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열심히 일한 토끼들을 위해 간식을 준비하는 세준. 맛있는 방울토마토 꼬치구이를 만들었네요. 호박고구마의 수확도 성공적으로 마친 모습입니다. 그때 어디에선가 뒤적뒤적거리는 용의 모습. 세준이 만든 것과 똑같은 방울토마토 꼬치를 먹고 있는데 이 용이 바로 관리자인 검은 용 프리타니인데요. 군고구마를 먹는 세준을 보고 있는 프리타니. 혼자 먹는 게 괘씸하다며 세준에게 군고구마를 내놓으라고 합니다. 그렇게 세준에게 뜬 시스템 창. 관리자의 메시지로 세준에게 군고구마를 내놓으라고 하는데 보상으로 직업 스킬이 걸리자 바로 군고구마를 주는 세준.
보상으로 씨앗 상점이라는 것을 얻게 되었는데요. 탑 안에서 처음으로 무언가를 사보게 되는 세준입니다. 그런데 막상 상점을 이용하려 보니 돈이 없는 세준인데 관리자는 세준에게 1탑코인을 주게 되고 상점에서는 세 종류의 씨앗을 살 수가 있는 모습인데요. 무슨 씨앗을 살지 고민 중인 세준의 모습. 토끼 가족들은 당근 씨앗을 보고는 눈이 돌아간 모습이고 세준에게 당근을 사달라고 조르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남는 코인으로 당근 씨앗을 찬 세준. 농사 품목에 당근이 추가되게 됩니다. 당근 씨앗을 심고는 행복하게 바라보는 토끼 가족. 할 일을 좀 마무리 지어놓고는 이제 쉬려고 하는 세준인데요. 세준의 근처에서 날아다니는 벌이 나타나고 자꾸만 귀찮게 구는 벌 때문에 벌떡 일어나는 세준. 세준의 눈앞에서 날아와 있는 벌 한 마리가 보이고 귀엽게 생긴 모습의 벌의 이름을 보게 되는 세준인데 벌의 이름은 다름 아닌 독꿀벌인데요. 토끼 가족은 세준을 버려두고 도망가 버립니다. 탑의 관리인은 독꿀벌이 매우 무서운 몬스터라고 하는데 그렇게 독꿀벌에게 당하기 일보 직전인 세준. 이대로 당할 수 없다면서 냅다 무언가를 내미는데요. 아까 꺾어둔 꽃을 꿀벌에게 내민 것이었죠. 다행히도 꿀벌은 세준보다는 꿀에 관심이 많아 보입니다. 그 모습을 보고는 무언가 생각난 세준, 꿀벌을 부르고 다른 꽃들도 먹어보라며 꿀벌을 풀어주는데요. 그렇게 동굴 식구에 새로운 멤버가 들어온 순간입니다. 동굴 생활 120일차쯤 이제는 꿀을 뱉어낼 수 있게 된 꿀벌의 모습인데요. 그렇게 구운 파에 꿀을 발라 맛있게 먹는 세준입니다. 어느덧 다시 블루문이 뜨는 날이 가까워지고 그동안 모아뒀던 방울토마토를 정리하는 세준인데요. 토끼 가족들은 꼭 껴안고 무언가를 준비하는 모습인데 그러더니 아기 토끼들이 냅두고 토끼 부부가 튀어나갑니다. 인사를 하며 집문을 닫는 토끼 부부의 모습. 그렇게 블루문이 시작되고 뭔가 이상한 감각에 뒤를 쳐다보게 되는 세준인데요. 아기 토끼들이 각성을 한 듯 무서운 몬스터로 변해 있었습니다. 그러더니 블루문의 힘을 받고는 빛을 뿜어내는데요. 아기 토끼에서 이제는 성체로 각성을 하게 되었네요. 태어난 지 5번째 블루문은 마치 성인식 같은 의미였나 봅니다. 그렇게 블루문이 지나가고 해가 뜨는데 숨어있던 부부 토끼들도 나오게 되고 이제는 어른 토끼가 된 아기 토끼들이 무언가를 준비하는데 삽을 소환하는 스킬이 생긴 모양입니다. 각자 자신들의 농기구를 소환하는 모습인데요. 검은색으로 변한 토끼만이 가만히 있는 이유가 뭘까요? 이 토끼는 농기구가 아니라 망치를 소환합니다. 검은 토끼의 직업은 바로 전사였던 것이죠. 이 동굴 안에서 전사는 하등 쓸모가 없는 직업이긴 합니다만 그러던 중 검은 토끼는 자신이 물고기를 잡겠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세준은 횃불로 다시 물고기를 끌어오고 검은 토끼는 물고기를 보자 망치를 들고 튀어오르는데 냅다 망치로 물고기를 후려버리는 검은 토끼. 물고기를 그냥 곤죽을 내버린 모양입니다. 전사로서는 아직도 갈 길이 멀어 보이긴 하네요.
아무튼 그렇게 각자 할 일을 맡아 열심히 살아가는 이들. 다시 한번 씨앗 상점이 열리는 날이 왔는데요. 이번에도 세 종류의 씨앗을 보여주는 시스템. 하지만 문제는 세준에게는 충분한 돈이 없다는 것. 코인을 얻는 방법은 탑의 보상을 받거나 유랑상인들에게 물건을 파는 방법이 있었죠. 아니면 탑의 관리자에게 받는 방법이 있긴 한데요. 즉시 관리자에게 코인을 달라고 해보는 세준입니다. 하지만 관리자는 그게 뭔지 모르겠다며 크면 준다고 하는데요. 결국 남은 코인으로 찰옥수수 씨앗을 구매하는 세준. 그렇게 옥수수 씨앗이 들어있는 주머니를 받은 세준인데 본격적으로 농사를 시작하기 전에 배부터 채우고 보는데 그때 꿀벌이 무언가를 감지하는데요. 검은 토끼도 꿀벌을 따라서 어딘가를 쳐다보고 그곳에서는 한 고양이가 말을 걸고 있는데 동굴 위에서 아래로 쉽게 점프해서 내려오는 고양이. 이 고양이 유랑상인은 세준을 찾아왔다고 합니다. 드디어 세준의 농사라이프 첫 번째 상인을 만나게 되네요. 똘망똘망한 눈동자와 부드러운 볼살. 세준은 고양이 유랑상인의 마음을 빼앗겨 버리는데요. 씨앗상점의 신입회원에게 인사 겸 거래를 하러 왔다고 합니다. 물건을 보여주겠다면서 주머니를 뒤지는 상인 태호. 그때 태호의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크게 들려오는데 오는 도중에 아무것도 먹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순간 무엇인가를 생각하고 음흉한 표정을 짓는 세준인데 태호에게 구운 물고기를 권하는 세준이고 그 꾀임에 넘어가 물고기를 먹어버린 태호입니다. 거기에 세준은 태호에게 물고기 값을 내라고 하고 순진한 태호는 이들에게 낚여온 것이었죠. 도망가려고 눈치 보는 태호의 뒤를 막고 있는 토끼들. 울며 겨자 먹기로 물고기 값을 계산하는 태호입니다. 그리고는 자신의 차례라면서 가져온 물건을 봐달라고 하는데 자신 있던 세 개 물건인 통풍기와 텀블러를 보여주네요. 마법이 걸려있다는 말에 세준은 아니라고 말해주는데 말하는 순간 배터리가 방전나버린 손풍기입니다. 태호는 불쌍하게도 상인들에게 속고 만 것이었는데요. 땅을 치면서 자신을 속인 고블린을 욕하는 태호. 그런 태호를 위로해주는 세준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해줍니다. 태호는 오랫동안 자기 마을의 마릴을 좋아해왔는데 송사리 꽃다발로 고백을 하는 태호의 모습. 하지만 마릴은 냄새난다며 태호의 고백을 쳐내고 그때 연어구이를 들고 나타난 부잣집 아들 오렌. 마릴은 부잣집의 오렌의 고백을 받아주고 그렇게 태호를 뒤로한 채 두 고양이는 어디론가로 가버리려고 하는데 가버리려는 마릴을 잡는 태호인데요. 마릴은 그냥 태호의 구질구질함이 싫었나 봅니다. 그렇게 부자가 되어 복수하겠다는 일념으로 떠나는 태호. 상인이 되어 행상에 간 태호를 부르는 고블린. 자신을 스카람이라고 소개하면서 모르는 걸 물어보라고 하는데요. 그렇게 스카람에게 속아 바깥세상의 물건을 사들인 것이었죠. 자신의 묘생을 한탄하면서 울음이 터진 태호. 세준은 호구 중에 호구였다고 생각을 하고 이 상황을 써먹을 방법이 생각난 모양인데요. 일단 진정하라며 태호를 달래기 시작하는 세준. 같이 일해보지 않겠냐면서 태호를 설득하는데요. 토끼 가족들과 합세해서 태호의 기분을 풀어주고 지금 물건을 처분할 수도 없는 태호의 상황을 알고 있는 세준. 자신의 물건을 팔아주면 인센티브를 주겠다고 제안합니다. 태호에게는 너무 안 좋은 조건이었는데요. 세준 또한 알고 있었고 거기에 물고기까지 추가해주는 모습.
물고기 고의에 너무 올랑말랑하는 태호의 모습인데 그 모습을 보고는 또 흉악한 표정을 짓는 세준입니다. 여기에 물고기를 더 얹어준다고 딜을 치는데요. 그렇게 태호와 계약서를 쓰는 세준입니다. 둘의 지장을 계약서에 박아놓고는 계약을 마무리 짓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당한 것 같은 느낌의 태호입니다. 이렇게 동굴 가족의 전속 유랑상인이 되어버린 태호. 태호에게 팔 물건인 방울토마토를 보여주는 세준인데 심지어 가격은 개당 0.05 탑코인으로 측정한다는데요. 태호는 그저 도망갈 궁리만 하고 있는데 이번에 팔아야 할 물량은 1000개라고 말하는 세준. 상인길을 출발하는 태호는 보찜을 팡팡 털기 시작하고 이 많은 물품에다가 보찜을 냅다 던져버리는데 마법이 걸려있는 보찜에 모든 물건들이 들어가기 시작하고 그렇게 행상길을 출발하는 태호입니다. 며칠 후 탑의 38층, 꽤나 높은 층답게 강력한 몬스터가 널려 있었는데요. 거미형 몬스터를 사냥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겨우 사냥을 마치고 주변을 정리하기 시작하는데 그때 사람들의 뒷 덤불에서 부스럭대는 무언가. 사람들은 몬스터라 생각하고 경계하는데요. 바로 물건을 팔러 온 유랑상인 태호였던 것이죠. 사람들은 오랜만에 보는 유랑상인에 우르르 모이기 시작하고 태호는 그들에게 상품인 방울토마토를 꺼내 보여주는데요. 사람들은 다른 물건이 아닌 고작 방울토마토에 실망하지만 곧이어 사람들은 방울토마토에 옵션이 달려있다는 것을 눈치채고 심지어 가격도 꽤나 비싸서 사람들은 불만이 가득한데 돌아가려는 사람들의 발길을 붙잡는 지방 10g 부대 옵션. 옵션을 듣자마자 사람들의 눈빛이 확 바뀌어 버립니다. 바로 태호에게 와서 100개, 200개씩 사가는 사람들. 어쩌다 보니 줄까지 서서 토마토를 사가네요. 세준은 태호가 토마토를 잘 팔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는데 우리나라의 다이어터들에 대한 믿음을 보상받는 모습입니다. 그렇게 가져간 토마토를 하루 만에 다 팔아버린 태호네요. 농사를 계속하는 세준에게 고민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씨앗의 발화율이었죠. 대략 70% 정도의 발화율을 높이기 위해 노력하는 세준. 검은 토끼도 이제 물고기들을 손쉽게 잡아낼 정도로 발전했네요. 세준은 아껴놓았던 커피를 마시려고 하는데 태호가 준 텀블러 안에 믹스커피가 있었던 것입니다. 다른 것보다도 이것이 가장 큰 수확이었죠. 그렇게 만든 믹스커피에 꿀벌의 꿀도 넣고 만든 바로 세준 특제 꿀메리카노 완성. 토끼들에게는 조금 많이 쓴 모양입니다. 그때 꿀벌은 어디론가로 비행해 가는데 동굴에다가 집을 지어 놓은 것인데요. 그렇게 정식으로 동굴 가족의 일원이 된 독꿀벌입니다. 그때 뜬금없이 뜨는 관리자의 시스템 창. 계속해서 무시했던 게 미안한 세준은 토마토를 챙겨주네요. 한편 태호는 빠르게 물건을 다 팔고 돌아왔는데 도둑이 제발저린 듯 놀다 왔다고 이실직고하는 모습. 심지어 4일이나 놀다 왔다고 하는데요. 생각보다도 더 빠른 완판 소식에 놀란 세준. 태호가 벌어온 탑코인들을 봤는데 그래도 놀다 온 벌은 제대로 주는 세준의 모습입니다. 그리고는 자신의 이름이 널리 알려지겠다고 좋아하는데 그 말을 듣고는 깜짝 놀라는 태호의 모습. 사실 초보 상인이었던 태호의 물건에는 재배자의 이름이 가려져 있었죠. 태호는 세준이 알기 전에 초보 딱지를 떼어야겠다고 생각하고 얼른 1000코인을 모으는 것을 목표로 하기로 합니다.
평화로운 서울의 한 건물 앞. 일전에 탑을 공략한 인원들은 만나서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 대장의 딸은 저번에 사갔던 토마토가 너무 무척이나 마음에 드나 봅니다. 심지어는 썸 타는 여자와 사귀게 되었다고 하는 다른 남자. 여자 멤버들은 이미 토마토를 구하러 가기 위한 준비를 마쳤고 그렇게 이들은 다시 한번 38층을 향해 출발하기로 합니다. 마력의 방울토마토를 구하기 위해서 말이죠. 한편 1000코인을 어떻게 벌어야 할지 막막해 보이는 테오. 테오의 옆 수풀에서 부스럭거리며 나오는 사람들. 테오를 만나기 위해 3일씩이나 기다렸다고 하는데요. 잠시 멈춰보라면서 할 얘기가 있다는 테오. 토마토의 가격이 올라 0.07 탑코인이라고 말을 하는데 상관없다는 듯 또 몇백 개씩 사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또 가져간 토마토를 완판해버린 테오. 사람들은 다음에도 여기서 또 팔아달라고 하는데 그렇게 벌써 단골까지 만들어버린 테오입니다. 한편 한 여자 손님은 테오에게 아는 척을 하고 자기가 아는 고양이를 닮았다고 하는데요. 착각이라면서 가려고 하는 테오를 붙잡는 여자. 츄르를 먹어보지 않겠냐고 하는데 그렇게 처음 먹어본 츄르에 푹 빠져버린 테오의 모습. 여자는 테오와 함께 사진까지 찍게 됩니다. 한편 평화로운 동물 가족들의 삶. 검은 토끼는 수영을 배우고 있는 모습인데요. 물고기가 드나드는 구멍을 막아놓고 열심히네요. 다들 물놀이에 한창인 게 귀엽습니다. 한편 며칠 전부터 독굴벌이 집에 들어간 이후로 보이지 않는데요. 자세히 보니 새끼 독굴벌들이 집에 가득하네요. 세주는 꽃을 꺾어서 새끼 독굴벌들에게 인사를 가는데 어째 새끼 독굴벌들의 모습이 이상해 보입니다. 우리가 알던 독굴벌은 집안에서 뭘하고 있는 걸까요? 공격성을 보이는 독굴벌들을 막아서려는 검은 토끼. 그때 이들의 앞에 나타나는 조금 이상해 보이는 꿀벌 한 마리. 마치 여왕벌과 같은 모습의 몬스터가 나왔는데요. 우리가 알던 독굴벌이 여왕이 되었던 거였네요. 탑에 조난당했다. 나 구해줄 사람? 나 혼자 탑에서 농사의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네이버 웹툰 15화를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웹툰 소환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